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아들을 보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길을 여셨고, 하나님이 자녀가 된 우리에게는 제한 없는 축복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미 주어졌고 나타남은 이제 증가되고 그것은 제한 없는 축복입니다. 10월 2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제목은 당신의 삶에 바른 말을 심으십시오. 네, 갈라디아서 6장 7절 같이 읽겠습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예, 우리가 보니까 갈라디아서 6장 7절에 말하는 것은 하나님은 철저하신 그 법칙이 있으시다는 거죠. 예, 스스로 속이지 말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속임을 받지 않으시는 분이다. 사람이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둘 것이다. 이랬습니다. 예, 그 사람이 심는 거는 엉뚱한 걸 심어놓고 다른 걸 거둘 수 없는 것 같이 그렇게 하나님께 나아갈 때 우리가 정말 철저하게 심고 거두는 법칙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니까 오늘 말씀은 당신의 삶에 바른 말을 심음으로 말미암아 좋은 삶을 거둬라, 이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우리 주 예수님께서는 씨 뿌리는 자의 비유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씨를 뿌리는 자가 그 씨를 뿌리러 나가서 그 다음에 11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씨 뿌리는 자가 뿌린 씨앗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설명하셨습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말씀은 씨앗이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당신이 심은 대로 거둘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만일 당신이 당신의 심령 안에 좋은 씨앗, 즉 바른 말을 심는다면 그것들은 바른 열매를 생산하게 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옥수수 씨앗을 심고서는 망고를 거두기를 기대할 수는 없습니다. 모든 씨앗은 그 종류대로 재생산합니다. 그렇다면 질문 하나를 드리겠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인생에 어떤 말들을 심고 계십니까? 예, 우리가 말들 또 말씀들을 우리 삶에 심을 때 그 심은 것이 그대로 나는 그런 정말 거스를 수 없는 이런 법칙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반드시 우리가 어떤 말을 하는지, 또 어떤 말을 듣고 그 말을 어떻게 우리가 수용하고 또 어떤 말을 하는지가 우리 삶에 정말 그 능력을 어떤 능력으로 살아가는지를 결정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 보니까 그래서 오늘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다면 그것은 과거에 우리 삶 가운데 뿌린 그 씨앗의 결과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죠. 그렇다면 우리가 오늘 다시 내가 좋은 씨앗을 심을 때 우리 미래는 또 지금보다 더 좋은 삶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인생에 어떤 말들을 심고 계십니까?
예, 우리가 사람들마다 어떤 사람이 굉장히 부정적인 말들을 많이 받아들이고 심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더 긍정적인 말들을 받아들이고 심죠. 부정적인 말을 심는 사람은 지금보다 더 좋은 미래를 기대하기는 힘들고 오히려 지금보다 더 안 좋은 미래를 우리가 예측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말 긍정적인 말을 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우리 삶 가운데 심고 또 우리 생각 가운데 우리가 묵상한다면 그럼 우리의 삶은 달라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경청할 때 또는 환경이나 글에서 받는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는 말들을 접하게 됩니다. 그 말들은 씨앗으로 우리 인생에 뿌려지고 우리 성품을 만들어냅니다. 오늘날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는 우연의 산물이 아닙니다. 평생 당신에게 뿌려진 모든 씨앗, 말들의 결과인 것입니다. 그 말들은 성장하는 동안 당신을 양육한 사람들, 당신이 처한 환경, 다녔던 학교, 시청각으로 받아들인 모든 정보들에 의해 뿌려졌습니다. 그러나 어떻게 당신에게 들어가는 말들이 그러니 어떻게 당신에게 들어가는 말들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예, 정말 우리에게 들어오는 말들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어쩔 수 없이 부정적인 그 말들을 접하기도 하고, 그러나 우리가 정말 이런 모든 것들이 또 많은 경우에 또 좋은 말들을 접하기도 하고, 그런데 어떤 사람은 좀 더 좋은 환경에서 성장하는 동안에 좋은 말들을 많이 심었게 되었고 받아들이게 됐고, 또 어떤 사람은 환경 때문에 좀 더 부정적인 것들을 또 심고 또 상처를 받고 이런 것들 때문에 부정적인 경험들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과거 거는 어떻게 할 수 없다 하더라도 지금 우리가 어떤 것을 받아들이냐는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우리에게 들어가는 말을 통제하고 또 우리가 거절할 거 거절하고 받아들일 거 받아들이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중요한 것은 과거에나 지금이나 당신은 그 말들의 산물이라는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듣는 그런 말들이 옳지 않은 것들이라 조정하기를 원한다면 당신은 새로운 씨앗들을 도입해야 합니다. 울고 후회한다고 바뀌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바른 말들을 당신 안에 뿌림으로써만 가능합니다. 기쁨과 평안과 사랑의 말들을 뿌리십시오. 그러면 그런 것들을 거둘 것입니다. 당신의 인생은 당신의 말의 방향으로 갑니다. 당신의 말이 탁월하다면 당신의 인생도 탁월해질 것입니다. 예, 보니까 우리가 그 과거에 그 좋지 않은 것들이 심겨서 내 삶 가운데 그런 것을 많이 거뒀다고 우리가 판단이 되어진다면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미래를 바꿀 수 있는 좋은 길은 바로 새로운 씨앗들을 도입하는 거다 그랬습니다. 예, 씨앗 중에 가장 탁월한 씨앗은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일 것입니다. 그래서 과거를 후회하고 내가 다시는 이렇게 살지 말아야지라고 결단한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고 여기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직 바른 말들을 우리 안에 뿌리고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서만이 우리 삶을 바꿀 수 있다 했습니다. 기쁨과 평안과 사랑의 말들을 뿌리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가 기쁨과 사랑과 평안과 그런 것들을 거두게 되고 승리의 말을 뿌린다면 우리가 승리를 거두게 될 것입니다. 거꾸로 아직도 우리가 정말 혼동된 말을 계속 하고 있다면은 우리 삶이 혼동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 보니까 당신의 인생은 당신의 말의 방향으로 간다고 했습니다. 말이 탁월하다면 인생도 탁월해질 것이고, 말이 혼동되어 있다면 앞으로도 방황하는 삶을 살 수밖에 없을 것이고, 말이 부정적이라면 그 부정적인 삶을 살게 될 것이고, 그런 가시들이 삶에 많이 나타나게 될 것이고, 또 우리가 말에 두려움을 계속 말한다면 두려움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기쁨과 평안과 이런 그 사랑의 말들을 뿌려라 그랬습니다. 그릇된 말들로부터 당신의 심령과 귀를 지키십시오. 당신의 심령에 뿌리내리도록 허락할 말들은 오직 당신이 하나님의 온전한 뜻의 방향으로 가도록 영감을 주고 세워주고 축복하며 북돋아주는 말뿐입니다. 예, 그래서 여기 맨 마지막에 그릇된 말들로부터 당신의 심령과 귀를 지켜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구체적으로 아무리 우리가 그 바른 것을 바르게 살려고 한다 하더라도 우리에게 정말 입수되는 것들이 부정적인 것이고 좋지 않은 것이와 그런 경험과 두려움들이라면 우리가 바른 삶을 살 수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은 그릇된 말들로부터 당신의 심령과 귀를 지켜라 그랬습니다. 첫째, 우리가 귀를 지키는 것은 우리가 어느 정도는 선택할 수 있죠. 장소와 사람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말을 많이 듣는 그런 사람들로부터 우리가 우리 자신을 보호할 수 있겠고요. 또 우리가 정말 부정적인 것을 많이 듣는 그런 미디어나 이런 것들로부터 우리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디에 가고 우리가 무엇에 귀를 기울이냐는 우리가 어느 정도 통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우리가 직장 생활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사회생활을 하다 보니까 꼭 그렇게 우리가 장소를 가려서 모든 좋은 것만 듣게 만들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부정적인 것이 들어오고 잘못된 것이 우리 귀로, 눈으로 혹은 이렇게 우리가 들려올 때 우리가 이것은 이제 우리 심령 안에 받아들이지 않고 심령을 잘 지킴으로, 그런 것들을 거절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심령을 잘 지킴으로 우리가 정말 바른 삶으로 나아가는 좋은 씨를 뿌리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심령과 귀를 지켜라 그랬습니다. 귀는 듣는 것을 우리가 보호해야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어쩔 수 없이 좋지 않은 것을 들었다면 우리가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고 거절함으로 말미암아 심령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심령, 여기 당신의 심령에 뿌리 내리도록 허락한 말들은 어떤 것이어야 되는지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우리 심령 안에 받아들일 말들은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되는 것들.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누구이고 내가 무엇을 가지고 있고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하나님의 눈에 내게 나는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 하나님이 나에게 얼마나 탁월한 삶을 주셨는지, 얼마나 나를 탁월하게 만드셨는지, 이런 것들이죠. 그런 것들은 오직 하나님의 온전한 방향으로 우리를 가도록 영감을 줄 수 있는 그런 말씀이고, 우리를 세워주는 말이고 우리를 무너뜨리는 말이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를 축복하는 말이고, 그리고 우리를 정말 힘을 북돋아주는 그런 말입니다. 예, 오늘 참고성경 요한복음 15장 7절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예, 우리 잘 아는 포도나무 비유인데요. 예, 요한복음 15장 7절입니다. 우리 잘 아는 말씀이지만 또 함께 찾아서 우리 함께 읽습니다. 예, 15장 7절 말씀. 예수님이 나는 포도나무고 너희는 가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포도나무 예수님께 붙어서 예수님으로부터 오는 모든 양분과 수분을 공급받고 우리가 한다면은 우리 삶에는 좋은 열매가 맺을 수밖에 없다고 그 15장에서 계속 말씀하고 계십니다. 7절 특별히 읽겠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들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었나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이루어지리라. 예, 보니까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기만 하면, 원하기만 하면 그대로 이루어지는 삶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그 앞에 약간의 조건이 있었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하나님 안에 거하는 선택을 한 사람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분 안에 거합니다. 그러나 두 번째, 내 말들이 너희 안에 거하면, 그러니까 이것은 우리가 좋은 말들을 많이 심은 사람, 예, 많이 받아들이고 심령 안에 많이 보유하고 있는 사람이라는 조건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너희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나 이루게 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골로새서 4장 6절도 우리가 잠시 찾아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골로새서 4장 6절입니다. 6절에 보니까 우리가 이제 세상에서도 계속 말을 하는데요. 우리가 말도 부정적인 말을 하지 않고 또 바른 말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 4장 6절에 보니까 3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문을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신비를 말하게 하여 주시도록 기도하라. 이로 인하여 내가 매인 바 되었나니 이는 내가 마땅히 해야 할 말들을 하여 신비를 나타내려 함이라. 예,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외부 사람들에 대해서 지혜로 행하여서 시간을 사서 얻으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너희 말이 외부 사람들, 그러니까 믿지 않는 자들에 대한 얘기죠. 믿지 않는 자들에게 대해서는 지혜로 행하고 시간을 사서 얻으라 이렇게 얘기했고요. 너희의 말이 항상 은혜와 더불어 있게 하고 소금으로 간을 맛을 내듯 하라. 이는 각 사람에게 어떻게 대답해야 하는가를 알게 하려는 것이라. 예, 그래서 우리 말이 외부 사람들을 향해서는 더욱더 항상 은혜와 더불어, 은혜와 더불어. 예, 은혜가 있다는 것은 바로 그들을 끌어내리거나 부정적이거나 이런 것이 아니고 정말 그들에게 은혜는 값없이 주는 선물입니다. 그리고 은혜는 바로 우리가 말씀을 전할 때 하나님의 기름 부음이 수반하는 그런 말들입니다. 이렇게 더불어 있게 하고 소금으로 맛을 내다 그랬습니다. 예, 우리 함께 고백합니다. 주님은 나와 관련된 것들을 완전하게 하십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와 지혜와 의의 표현입니다. 나는 오늘 아버지께서 예정하신 길로 걸으며 말씀에 의해 진보하고 예수 이름의 영광에 이르는 승리의 삶을 살아갑니다. 아멘. 예, 오늘도 우리는 정말 놀라운 소망 가운데 삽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바른 것을, 바른 말을 선택하고 우리가 심령 안에 심고 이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미래를 지금보다 훨씬 더 높은 차원의 삶으로 얼마든지 바꿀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하루 종일 사시면서 정말 귀를 지키시고 그리고 또 심령을 지키시고 심령에 더 좋은 것을 많이 보유하고 넣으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 오늘 참고 성경 구절과 같이 15장 요한복음 15장 7절 말씀과 같이 구하는 것마다 원하는 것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놀라운 풍성한 삶으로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